저는 지금 픽소몬도라는 회사에서 토론토에서 어, 리드 애니메이터로 일하고 있는 홍성익이라고 합니다. 어, 픽소몬도라는 회사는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정, 정석 선생님이 거기서 이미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음, 여기서 일한 지는 한 이제 이 년 조금 넘었고요. 어, 애니메이터로 일한 지는 한 이제 한 십 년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십 년 딱 된 것 같아요, 이제. 어, 그리고 지금 픽소몬도에서 제가 최근에 했던 작품 중에서는 어, 이게 한국에서 개봉하는지 모르겠는데 구스범스라고 할로윈 영화가 있었고요. 그리고 어, 픽소몬도 오고 나서 거의 매년 스타트렉 드라마 시리즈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스타트렉 드라마.
네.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또 이거 개봉했던 독스웨이 홈이라고 강아지가 주인공인 영화도 했었고, 그리고 분노의 질주, 그리고 뭐 파워레인저,
아, 파워레인저도.
아, 저기 손을 가지고.
그리고 뭐 여러 개 했었어요. 그리고 또 현재 지금 하고 있는 작품 중에는 하-, 여기서 하고 있는 것도 있고 이미 했는데 아직 개-, 뭐 아직 방송을 안, 방영을 안 한 것도 있고요. 지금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작품은 스타워즈 티비 시리즈 시작해서 하고 있어요. 만돌로리언이라고 여기 이
음.
음,
보바펫이라고 하나요? 네, 주인공 티비 시리즈.
재밌, 재밌겠네요.
홀드된 줄 알았는데.
그리고 미드웨이 세계, 세계 이 차 대전 영화죠. 옛날에 있었던 영화인데, 어, 리메이크해서 만드는 거.
라이브 액션인가요, 다?
네, 다 라이브 액션이에요.
음.
그리고 이게 원래 한국 영화였죠. 그 뭐죠?
어, 스노피어서.
네,
음.
뭔데?
뭐죠?
그 설국열차.
그
설국, 설국.
아,
설국열차.
설국열차 맞아. 티비 시리즈를 픽소몬도에서 하고 있어요.
아, 티비 시리즈.
아,
네.
오,
오, 재밌겠다.
초반, 초반 몇 개 에피소드만 하고 나머지는 밴쿠버 지금 픽소몬도에서 하고 있는데
어,
오,
언제부터 방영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네.
저 방금 안에 딴, 딴 방에 있는데.
어, 제가 이제 특강을 시작하기 전에 질문이 있는데, 이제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줬어요. 선물로 피규어를 줬어요. 그러면은 이제 선, 선물을 뜯겠죠. 뜯고 박스를 열고 이제 피규어가 나왔을 때 보통 다들 뭘 제일 먼저 하시나요?
와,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야.
어, 되게 어려운 문제인데, 저거.
그냥 편안하게.
성익쌤, 그 브레인이야.
보통
먼저 박스에서 제, 쟤들을 꺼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꽂겠죠? <laughs>
그렇죠.
전에 우리한테 알려줘야지. 우리가 지금 로봇 같이 다 받아두지. 이거 어떡하란 말이야, 우리가 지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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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렇죠. 여기, 어, 여기 설명서를 읽는다는 분 계시네요.
아,
어, 어,
먼저,
설명서, 그렇지.
설명서.
설명서를 이렇게
근데 이미 조립이 다 돼 있는 건데 이게 설명서가 필요한가?
먼저 막
다 안 돼 있잖아. 남아있잖아, 저기.
아니요, 이거 뭐 저거.
아, 뭐 정도?
그 조립이 돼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 로봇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어,
음.
네.
어,
가전제품을 사도 설명서가 들어있죠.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 이거 알려줬네.
어.
이거 저기 완스한테 다.
그러게. 이미, 이미 다, 이미, 어, 서로, 서로 짰네, 짰어.
<laughs> 우리한테는, 우리한테는 안 알려주고. 어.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애니메이션 하면은 rigger한테 rigging을 받잖아요. 물론 저희가 rigging을 받고 막 먼저 막 애니메이션을 해보고 해도 괜찮지만, 그래도 어떻게 사람이 움직여야 되고 또 어떤 관절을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되고 얼만큼 움직여야 되고 이런 걸 좀 더 숙지하고 어, 애니메이션 시작하면은 좀 더 어, 자연스러운 포즈도 나올 것 같고 자연스러운 움직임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준비한 특강은 anatomy인데 이게 굉장히 뭐가 많죠. 여기 보면은 되게 저도 학, 학생 때 봤을 때 되게 무서웠어요. 이게 학교 다닐 때 라이프 드로잉 시간에 이게 뼈도 다 그리고 근육도 그리고 이 이름도 다 외워서 쓰는 그런 시험도 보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때는 아, 이걸 왜 내가 왜 해야 되지? 내가 뭐 의사가 될 것도 아닌데 그랬었는데, 물론 그때 시험 치고 나오는 순간 다 거의 대부분 잃어버렸지만, 잊어버렸지만 그래도 몇 개 남은 게 좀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애니메이션을 하면서. 그래서 음,
조금 더 하면 되네.
anatomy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대한 짧게 최대한 간단하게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오늘 뭐 다음 순서도 많이 있고, 그리고 사실 예를 들어서 피규어를 선물로 받았는데 너 이제 피규어 놀기 전에 설명서를 한 시간 동안 공부하고, 공부하고 가지고 놀아 이러면은 짜증나, <laughs> 짜증나잖아요.
아,
그래서 간단하게, 최대한 간단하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애니메이션 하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몇 가지만 추려서 간단하게 훑어보려고 합니다. 음, 일단 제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 관절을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 여기 보면 첫 번째로 척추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ball, ball and socket이라는 이런 관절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힌지라는 관절이 있어요. 음,
아니, 했어, 했어, 했어.
자, 아까 힌지랑 볼이랑, ball and socket이라는 관절이 있었죠. 그게 보면은 여기 보면은 팔꿈치도 힌지라는 소켓이, 힌지라는 관절이고, 무릎도 그렇고 발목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여기 뭐라 그러죠? 허벅지 다리, 허벅지 뼈? 허벅지 뼈는, 뼈는 ball and socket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네, 골반.
골반. 사이 말하는 거.
팔도, 팔도 여기 윗부분은 ball and socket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ball and socket이랑 힌지가 뭐냐면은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 장난감 사면 레고 같은 데서 제일 많이 나오, 나오죠. 이 왼쪽에 있는 게 힌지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렇게 공이 이제 소켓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이 생긴 게 ball and socket이에요. 이게 딱 보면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보이죠? 왼쪽에 있는 거는 아무래도 한쪽으로밖에 안 움직이고 한 방향으로 위아래로. 오른쪽에 있는 ball and socket은 훨씬 더 방향도 그렇고 자유롭게 더 많이 움직일 수 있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어 다시 여기 보면은 어깨, 어깨는, 어깨랑 골반은 좀 자유롭게 이렇게 앞뒤로도 움직여지고 위아래도 움직여지고 다리도 그렇고. 그런데 팔꿈치는, 팔꿈치랑 무릎이랑 발목은 한쪽으로밖에 안 움직여져요. 이게 저희가 보면은 팔이 이렇게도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냥 visually 보기에는 이 옆으로도 꺾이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쪽으로밖에 안 움직인다는 거죠. 한쪽으로밖에. 팔을 앞뒤로 이렇게 돌리기 위해서는 이 어깨, 어깨 관절을 돌려야 된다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이, 이 실수를 많이 하는 애니메이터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회사에서 이제, 어, 팀장으로 일하면서 애들 하는 애니메이션 체크해보고 하니까.
우- 우석쌤도 애들이잖아요.
아, 우석 선생님. <laughs>
늙은, 늙은 애들.
네, 근데 우석 선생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보통 주니어들이 많이 실수를 하더라고요. 이게 보통 리그를 받으면은 T-pose로 오잖아요. 팔, 팔이?
뭐지? 저, 저렇게 다 했지?
보면 T-pose를 받으면은 보통 팔을 쭉 뻗어 보시면은 팔꿈치가 어디 있어요? 뒤쪽에 있죠. 그 팔꿈치 반대 방향으로만 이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 팔꿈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이 조인트는 Y, Y axis로밖에 돌릴 수 없다는 얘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안녕 하는 포즈를 하고 싶어요. 그 물론 이렇게 도-, 이 팔꿈치 안쪽으로 돌리고 어깨를 이렇게 돌리고 이러면 사실 귀찮잖아요. 그냥 이것만 쫙 돌려서 이렇게 하고 싶, 하고 싶지만 사실은 이게 아나토미상 맞지 않는 움직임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어, 사실 캐릭터 모양에 따라서 이게 티가 안 날 수도 있어요. 뭐 팔이 그냥 통짜로 칼툰, 엄청 칼툰에서 팔이 통짜로 된 캐릭터라든가 이럴 때는 이쪽으로 돌렸을 때 뭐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어, 만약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포즈를 잡는다면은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냐면은 나중에 팔을 애니메이션 하다가 갑자기 어, 아이케이 팔이 필요해서 아이케이 팔을 바꿨어요. 그러면은 이게 아, 포즈가 아무리 매칭한다 그래도 지금 대충 맞춰볼게요. 대충 한다 그래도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아이케이에서 에프케이로 바뀔 때 팔꿈치가 이렇게 튀겠죠. 돌아가겠죠. 아무리 맞춰져 있어도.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가 뒤틀려 있다가 갑자기 여기가 뒤틀리는 거.
음. 음.
그리고 아까 또 어디가 또 다리 쪽에 보면은 발목이 힌지였고 무릎이 힌지였고 골반이 조금 자, 자유로울 수 있는 ball and socket joint였죠. 그래서 바로 움직일 때도 보면은 제가 잠깐 에프케이로 바꿔서 그러면 제일 위 조인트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요. 하지만 무릎은 앞뒤로밖에 움직일 수 없죠.
그리고 발목도 앞뒤로밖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서 있을 때 보통 발을 이렇게 일자로 딱 하고 서 있잖아요. 살짝 이렇게 벌리고 서 있잖아요. 편하게 서 있을 때. 그럼 이 발을 돌린다면은 저 발목은 위아래로밖에 움직일 수 없다고 했잖아요. 이 발을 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발만 돌아가면 안 되죠. 무릎도 당연히 같이 같은 각도로 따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 발목을 돌리기 위해서 이 골반 뼈까지 다 돌아가는 거죠. 그래야지 자연스러운 다리 포즈가 나오는 거죠.
알고 계셨나요? 홍석쌤?
아니, 전혀 몰랐죠. <laughs> 아, 새로.
철쌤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처음 배우는 것 같아요.
아, 많이 배우네요.
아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발목을 돌리기 위해서는 여기가, 여기가 돌아가야 된다는 뜻이에요. 무릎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발목이 돌아가는 게 아니고 여기가 이렇게 도-, 전체적으로 돌아가야지 좀 자연스러운 다리 포즈가 나오는.